여러분들이 최고를 위해 선택할 수 있는 최상의 방송. 안녕하세요. 수익률로 증명하는 정직하고 신뢰도 높은 방송 펀드매니저 문견의 주식후견인 TV입니다. 오늘은 세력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참엔지니어링 오늘 24% 정도 상승을 했는데 세력주답게 500억 안 되고요. 그죠? 1000억 미만은 웬만하면 사지 말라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요거 보세요. 다이소 종목입니다. 다이소 종목. 다이소 가가지고 살 수 있는 그런 거죠. 5,000원이면은 참엔지니어링 3개를 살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 보시면 여기 난신적자, 그죠? 적자 폭이 어마어마하다. 난신적자다. 여러분들 가족의 등에다가 칼을 꽂고 있는 그런 투자를 여러분들은 하고 계실지도 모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부채 비율 뭐 이런 것들은 사실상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회사 자체가 좀 특수한 경우라서 뒤에서 재무 부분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보시면은 BPS 주당 청산가치가 계속 빠지고 있다는 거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죠? 보유지분은 50% 정도로 이제 어느 정도 차지를 하고 있지만 회사 자체에 가치가 없으니까 아무도 매수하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게 문제가 되는 거죠. 보시면 사업의 개요가 제조 서비스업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어쨌든 간에 디스플레이 패널을 갖다가 진행을 한다라고 하는데 사실상 매출이 안 나니까 적자가 이어지고 있겠죠. 그죠? 보시면은 영업과 생산에 필요한 중요시설 설비, 부동산 등의 투자 진행 사항이 해당 사항이 없다라고 되어 있을 정도로 여력이 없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 매출 실적 보시면은 뭐 여러분들 계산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별로 좋지 않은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거의 뭐 3분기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전년도 대비해서 좋지 않은 매출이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 제품별 매출 현황 보시면 여기 뻥뻥 뚫린 것도 보이시죠? 뭐 이런 것도 보면은 아예 이제 회사가 존속 자체가 없겠구나라는 거, 이런 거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금융업도 하고 있어요. 금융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것들 대출은 부채로 잡히잖아요. 부채로 잡히니까 아까도 보셨듯이 부채 비율이 상당히 높은 부분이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되고, 참저축은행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대구 지역에서 상호저축은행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거. 영업 설비 보시면은 본점 한 군데밖에 없어요. 한 군데밖에 없고 자동화 기기도 없더라. 사실상 뭐 이거는 뭐 동네 구멍가게 같은 그 정도 수준이다라는 거 여러분들 아실 수가 있고요. 자산 건전성 지표 이런 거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손실 충당금 설정 비율이 전년도 대비해 가지고 올라갔다라는 거는 돈 떼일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야, 본업 디스플레이도 잘 되지 않고 요 이제 저축은행도 크게 되지 않는구나. 그러니까 지점이 한 개밖에 없겠죠. 거의 이제 뭐 마지막 청산 단계를 갖다 진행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당연히 매출액은 전년도 대비해 가지고 적자가 한 4배 이상 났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절대로 이 종목은 그러면 매수하면 안 되는 거겠죠. 게시판 한번 봅시다. 단타 놀이터 뭐 여러 가지들 있어요. 그죠? 조심들 혀, 부채를 봐봐. 언제 죽을지 모른다. 이게 그러니까 금융업에 대한 이해가 없고 사업보고서를 해석을 할지 모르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고, 아까도 설명드린 대로 대출이 있기 때문에 부채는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겠다라고 하나 외워두시면 좋고요. 초소형 부실 개잡주는 거래량만 보면 된다. 사실상 거래량도 보면 안 되는 거죠. 털고 나가는 거래량이라고 하면은 답도 없는 거니까요. 그죠? 무조건 상종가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는 틀린 말이고 말도 안 되는 소리다. 건물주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건물도 사라질 수 있는 그런 해석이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죠?
과거의 세력지도 이렇게 보시면은 참 엔지니어링이라고 HB홀딩스 그룹으로 나와가지고 여기 있는 뭐 EN인베스트나 빌리언스, 뭐 딥마인드, 기타 등등으로 바뀌었어요. 딥마인드는 사토시 홀딩스인가 뭐 이런 걸로 바뀌어가지고 여러분들 절대로 접근을 하면 안 되는 그런 것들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죠. 대략적으로 코스피와 코스닥의 550개 에서 600개 정도의 기업이 이런 세력을 이루고 움직이고 있고요. 그 중에서 한 20%는 최근에 거의 거래정지 및 상장 폐지가 되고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여기 삼부토건 보이잖아요. 그죠? 삼부토건 어떤 겁니까? 지금 윤석열, 김건희로 계속 나오고 있는 그런 내용이 되는 거겠죠. 어쨌거나 요거 관련해서 참저축은행에 있는 대표가 여기 엔지니어링과 나노실리칸 첨단 소재로 넘어갔다라는 부분이 있는데, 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세력 컨텐츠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끝이 없어요. 끝이 없고 새롭게 계속 어떤 회사들을 갖다 인수를 하면서 어떤 주체를 이제 움직이고 있고, 그 다음 그런 주체들이 이제 변동성을 일으키면서 여러분들이 피 같은 돈을 가져가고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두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다수의 실전투자대회와 다수의 언론 자문, 고등학교 임직원을 대상으로 특강을 진행하고 있는 신뢰 높은 펀드매니저 문견의 방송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참엔지니어링 최근에 이렇게 등락이 좀 있었어요. 그죠? 거래량 요거 터지면서 여기 오늘 거래량 엄청 터지고 위에서 윗꼬리 말면서 나왔는데 지금 이탈한 겁니다. 여기에서 손절 물량이 나왔던 어쨌든 간에 털고 나갔다라는 거 아실 수 있고, 여기서 매수하신 분 있다라고 하면 좀 머리가 답답하겠네요. 그죠? 뒤로 돌려보면은 와, 이거 보세요. 이게 말이 됩니까? 24년도 2월 달에 단기간에 1,500원에서 5,000원까지 한 300% 이상, 3배 이상 뛰었다는 거 알 수가 있죠. 여기 물린 사람은 지금 답이 없는 겁니다. 계속 이렇게 날려가는 거죠. 사업 보고서를 보지 않고 차트 매매만 하는 사람들은 계속 이런 데서 물려가지고 나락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게 이런 종목의 안타까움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절대로 이런 종목 하시면 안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거 하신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답은 없겠죠. 그죠? 그래서 절대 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뒤로 더 돌려볼게요. 와, 끝이 아닙니다. 그죠? <gasps> 이게 뭡니까 이게. 와, 2492만 2554원짜리가 지금 1289원으로 가 있는 겁니다. 세력지도라는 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산이 거의 99.99999%로 녹아서 이거 무한급수죠. 그래서 마이너스 0에 가까운 쪽으로 100% 손실에 가깝다라는 쪽으로 가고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만 됩니다. 정직하게 투자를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어떠한 좀 뭐라고 해야 되죠? 꼼수를 노린다거나 아니면은 뭐 좀 빠른 길로 가기 위해서 어떤 일을 저지른다고 하면은 무조건 패배할 수밖에 없다는 게 주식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종목 분석 요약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엔지니어링 팩트 폭격을 한번 해볼게요.
이런 거 거래량 터진다고 하더라도 의미 없어요. 이거 거래량 터졌다고 들어가서 사는 사람은 차트만 보는 무지랭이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차트 매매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저께 구글 멤버십 전용 강의로 요 차트 매매에 대한 이유를 꼭 말씀을 드렸으니까 구글 멤버십 하시는 분들은 한번 들어보시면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시가총액, 얼마나 회사에 대해서 매력이 없으면은 시가총액이 300억도 되지 않습니까? 우리 동네에 있는 치킨집 가격도 이것보다는 많이 나올 거다. 치킨집 아니면 잘 나가는 그런 식당 있잖아요. 식당의 매출도 이거보다는 평가액을 더 많이 받을 수 있겠다는 게 저희 얘기고요. 세 번째, 난신적자 종목 사가지고는 여러분들 인생에서 가족의 칼만 꼽는 그런 나쁜 일을 하게 된다. 절대로 어떠한 꿈을 이룰 수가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세력지도 종목, 세력 종목 대략적으로 600개만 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아무런 일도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요거 네 가지만 꼭 지키시면은 여러분들 인생에서는 바뀌는 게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참엔지니어링 절대로 매수하면 안 된다. 아까 고점에서 보셨죠? 2400이 넘는 주가가 지금 한 주당 1200원까지 내려갔다라는 거, 만원이에요, 만원. 이런 것들 하시면 절대 안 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선택하시고 거래를 하시는 이유가 종목 선택 방법을 모르거나 아니면은 어떠한 수익률을 내는 방법을 몰라서 그러신 것이라면은 문견우가 진행하고 있는 구글 멤버십 이용을 한번 해보시고 적절한 비용을 내시고 최대의 효율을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공유 종목이 떨어진다고 하면 저한테 물어보면 제가 어떠한 부분에서 답변을 드릴 수 있잖아요. 그렇게 책임감 있는 자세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 번 정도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참엔지니어링 세력 종목 오랜만에 했는데요. 절대 매수 안 된다로 마무리 짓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나노 아까 실리칸 어쩌고저쩌고 그거 하도록 할게요. 시청 감사드립니다.
최고의 펀드 매니저 문견우와 함께하는 주식 후견인 TV 따라만 하시면 절대 지약은 투자 사기준 세력의 강하신 문자마의 몰리신 리딩방에 사기당하신 분, 이제 모든 주식 채널 차단하고 주식 후견인 문견우와 함께 희망을 꿈꿔요.